이 합창단에 계신 분들의 강한 애국심이 모든 이들에게 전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빠! <laughs> 멋있었어. 다 찍었어. 영상 다 찍었어. 마지막에. 와, 진짜 대박이야.
몇 개월 만에 보는 오빠와 조씨. 안녕하세요, 재희입니다. 오늘은 유월 호국 보훈의 달을 맞아 국가를 위해 희생과 헌신을 하신 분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기념하기 위해 열리는 대한민국 군가합창단에 초대되었습니다. 감사를 표하는 만큼 오늘 영상은 잔잔하게 진행될 예정이니 이 시간 동안 조금이라도 더 감사한 마음과 순국선열과 호국하신 분들을 추모하는 마음으로 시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오빠에 대해 아주 잠깐 소개해드릴게요. 저희 오빠는 육군 소령으로 전역하셨고 현역 시절에는 특전사에 복무하며 탑팀에 선발된 최우수 팀장이었으며 아크부대 파병 경험과 알오티씨 장교 교관으로 임무 수행하셨습니다. 또한 군대에서 국무총리 표창, 육군 헌신상, 국방미래학술상, 병역 명문가 가문상을 수여하였고 현재는 장교 부사관 교육 기업을 운영 중이며 군 관련된 사업을 진행 중이십니다. 저는 이런 오빠가 있어 정말 든든합니다.
들어간다. 터널 가요. 이제 어두워져. 오, 어두워졌다.
신기한지 눈이 땡글땡글해졌어요.
클로이 한강을 지나고 있습니다.
국립극장 가는 길에 터널도 지나고 한강도 지나 서울을 구경하는 클로이.
어. 국립극장 도착했고요.
오랜만에 오는 국립극장.
그래서 오고 있대.
남편과 딸과 함께 오니 감회가 새롭습니다.
국립극장. 사람 엄청 많고 현충일이라서 행사를 많이 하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국립극장에 도착했고요. 유월은 호국 보훈의 달로 우리나라를 희생하신 분들에게 감사를 드리는 달이기 때문에 대한민국 군가합창단에서 정기 연주회가 있어요. 저희 오빠가 그 합창단에 있어서 초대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지금 국립극장에 도착했습니다. Say hello.
오늘도 시크하게 인사를 건네는 조씨.
<laughs> 갑시다. 갈까요? 와, 멋져. 해오는 극장에서 연주회가 진행됩니다. <gasps> 사람도 진짜 많죠. 네, 클로이도 같이. 근데 애기는 연주회는 못 들어간 데서 조씨랑 저랑 한 시간씩 돌아가면서 어, 밖에서 클로이랑 같이 있어야 돼요. 예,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포토부스가 있어요.
대한민국 군가합창단 제칠 회 정기연주회.
어떡해. 나 보고 올게. 아빠랑 있어.
조씨가 먼저 보고 오래서 먼저 들어갑니다.
음료수도 못 가지고 들어가? 자, 이제 입장하겠습니다.
두 명, 일단 두 개만. 네, 한 명은 조금 이따.
연주회에 입장합니다. 여기에 초대되신 분들은 한국 전쟁에 참전한 열여섯 개국을 대표하는 분들과 합창단의 가족과 지인분들이 이 자리에 초대되었어요.
엄청 아.
이십 분가량을 보다가 저보다는 현역인 조씨가 보는 게 더 가슴에 와닿을 것 같아 저는 중간에 나오고 조씨는 들어갔습니다. 앞에서 기다리던 할아버지를 빤히 쳐다보는 클로이.
<laughs> 뭐야, 갑자기 멈췄어?
우리 손녀딸은 이제 올해 초등학교 하나 들어갔는데 얘가 공부를 할 애 같아. 벌써.
아, 그래요, 벌써?
사랑스러운 손녀를 자랑하시는
혼자 이렇게요?
어.
지나가는 할아버지.
어.
영어로 이제 이렇게 자막이 나오잖아요.
어머, 어머, 어머.
그, 음.
어머, 어머. 초등학교 일 학년밖에 안 됐는데 벌써?
올해 일 학년 들어갔지 이제 몇 달 안 됐지 들어간 지.
어머. 혼자서 영어 보면서.
음.
연주회 안에는 들어가지 못하지만 밖에 달린 스크린으로 연주회를 볼 수 있었어요. 이 특별한 경험을 클로이가 나중에라도 봤으면 해서 영상으로 남겨놓습니다.
클로이, 클로이.
합창으로 이렇게 함께하니까 느낌이 좀 다르고 아, 표정도 느끼고.
그리고 연주회 앵콜 공연이 시작되어 촬영 시작. 이 합창단에서 노래를 부르시는 분들은 국가와 국민을 위해 헌신하는 군인 병사, 장교, 장군 모두 군 출신들이십니다. 태극기를 흔들며 노래를 부르는 모습들이 참 감격스럽고 자랑스럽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마음이 아프기도 했습니다. 요즘 젊은 세대들의 목표는 경제적 안정과 사회적 성공이 먼저인 시대이기에 애국심이 예전보다 많이 약해졌다고 합니다. 지금 이 합창단에 계신 분들의 강한 애국심이 이 무대를 넘어 저를 포함한 모든 이들에게 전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스트라의 연주 또한 환상적이었어요. 아름다운 곡을 연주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일 부, 이 부로 총 두 시간 동안 진행되었는데도 마지막 앵콜곡인 만큼 합창단 관객들이 모두 하나가 되어 힘껏 박수를 치며 함께 불렀습니다.
멋있다 라는 말밖에 안 나오는 무대였어요. 이 자리에 함께할 수 있었음에 영광이었습니다. 무대가 끝난 후 조씨랑 기념사진도 찍었어요.
저희 왔어요. 끝나고. 와, 오빠! <laughs> 멋있었어. 다 찍었어. 영상 다 찍었어. 마지막에. 와, 진짜 대박이야.
몇 개월 만에 보는 오빠와 조씨. 두 시간 동안 불러서 어디 나갔다고 하네요.
멋있었어. <laughs> 네, 됐어요. 네.
그리고 우리 셋이 촬영도 했어요.
잠깐만. 됐어. 딱 됐어. 응. 클로이. 클로이. 응.
연주회 초반에 육군, 공군, 해군 군대에서 부르는 노래를 불러주셨는데 너무 감동을 받아가지고 눈물이 이렇게 막 주르륵 나오더라고요. 다른 분들은 어떠실지 모르겠는데 나오는 가사말이 굉장히 애국적이고 그때 당시에 얼마나 힘들었으면 이런 가사말이 나올까라는 생각을 하니까 대단한 생각도 들고 존경심도 생기고 그분들이 희생하신 그런 것들이 정말 감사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조씨가 밖에서 클로이를 돌보고 있었는데 그 부분을 이 친구가 좀 봤으면 좋겠는 거예요. 왜냐면 저보다는 조씨가 현역에 있기 때문에 더 뭔가 가슴에 와닿을 것 같아서 중간에 그 스태프한테 물어보니까 중간에 나가면 연주가 끝난 다음에 다시 제 입장을 할 수 있대요. 그래서 연주가 끝났을 때 나와서 조씨랑 바톤 터치해서 조씨가 안에 들어오고 저는 클로이를 봤거든요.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애를 봐서 다 이렇게 연주를 볼 수 있었어요. 진짜 생각했던 것보다 스케일도 어마어마하고 그냥 말로 표현 못해요. 너무 멋있었어요. 내년에는 에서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때는 스케일이 더 크다고 해서 내년도 너무 기대되고요. 어, 너무 피곤해요. <laughs> 너무 졸려. 제가 입덧을 피하고자 약을 아침에 하나 먹고 그리고 한 오후 네 시쯤에 하나 더 먹었거든요. 그래서 이 약 기운 때문인지 몰라도 어, 피곤함이 갑자기 한 번에 팍 몰려오네요. 집에 가서 아마 뻗을 예정입니다.